와이프한테 남자가 있다라는 걸 혹시 알아요? 음.
근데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제일 친한 친구랑 바람이 났는데.
이미 그날부터 알고 난 그날부터 두 달 동안 본인 이 사람 안 죽인 게 대단한 거야. 원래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말도 있고, 이런 시간들 지나고 나면 또 호사다마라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누구 보실 건데요?
아, 와이프 보려고요.
성함이요? 상처를 받았대.
제가요?
와이프한테.
네.
음, 맞죠?
네.
그래서 이혼할 거예요?
아휴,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이에요.
왜 이렇게 근데 화가 날까? 그냥 보이는 거 얘기해도 돼요?
네.
어, 와이프한테 남자가 있다라는 걸 혹시 알아요? 음, 근데 그게 본인이 아는 사람이에요?
네.
그 남자분이?
네.
어. 지금 일단 두 분 이별수가 들어왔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점을 떠나서도 사실상 그 정도 걸리면 살으란 얘기는 못 하겠는데 나는. 음. 뭐 어떤 점사를 기대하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살으란 얘기가 안 나와.
아이고.
음. 왜 그러냐면 우리가 단순히 그냥 바람을 났다. 그냥 단순히 모르는 사람과 바람이 났다.
네.
그것도 화가 나잖아. 그쵸?
그쵸.
근데 내가 볼 때 지금 본인은 이 분노가 지금 조절이 안 돼.
아이고. 네.
어. 이 상태에서 와이프랑 더 살아봤자 이거는 복수하려고 사는 것밖에 안 되는 거고, 내가 어느 순간 쟤를 때릴지 몰라. 이 지금 내용을 안 지 얼마 안 되셨죠?
한 두 달 됐어요.
그러니까 그 두 달 동안 지금 본인 생지옥을 살고 있는 거잖아.
근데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제일 친한 친구랑 바람이 났는데
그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어요?
얘기했습니다.
그게 뭐래요?
여지껏 숨기고 사느라 힘들었대요. 내가 그걸 어떻게 맞춰줘야 되는 겁니까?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면 답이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정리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휴, 여지껏 그런 적이 없었어요. 우리 집에서 잘 살면서 나랑 뒷바라지 잘해주고 그렇게 한 모양새가 따로 없었는데
음. 그러니까 그게 두 얼굴이라는 거지. 시당초 두 얼굴이었다는 거지.
처음부터요?
네.
바람을 폈어요. 바람을 폈는데 원래 그런 사람이었나요? 아닌가요? 이걸 물어본 게 제일 어려운 거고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왜? 그냥 바람이 핀, 핀 거고 바람이 난 거면 음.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이건 지금 단순한 바람이 아니잖아.
네.
도의적으로 의도적이고 어찌됐든 간에 내 신랑의 친한 친구와 바람이 난 거잖아. 그치?
그죠.
그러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본인이 알고는 이 사람을 못 만나요. 이미 그날부터 알고 난 그날부터 두 달 동안 본인이 이 사람 안 죽인 게 대단한 거야. 내가 지금 여기서 그냥 단순히 놔주는 게 내 분이 안 풀리는 거야. 그래서 지금 본인 그걸 고민하고 있는 거잖아.
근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여자한테 뭐 복수라도 좀 하려면은.
에이, 복수를 해서 뭐합니까? 내가 항상 손님들한테 그래. 그런 게 있어. 사람이 항상 손해보고 살으라 그랬어.
네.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여기 와서 이제 와서 이 와이프한테 복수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묻는다면 그거는 잘못된 거야.
네.
어떤 복수를 하라고 해요?
아,
어디 사람을 붙여가지고 어떻게 죽여? 살려? 그리고 그게 까딱 잘못하면은 지금 본인 범죄로도 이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본인 마음이, 마음이 지금 컨트롤이 안 되고 있잖아, 마인드가. 그죠?
피가 말라요. 피가 말라.
그럼요. 그러니까 그게 왜 복수를 한다고 본인이 편안해지지 않아, 절대.
이 여자가 원래 그랬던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사주가 안 맞는 거예요? 십 년 동안 아무 일 없이 잘 살고 있다가 갑자기 이런 식으로 사람 통수를 그러니까.
음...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아마 그랬을 거야. 나도 외로웠어. 난 당신한테 잘못한 게 뭐 있냐.
그래, 그 정확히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있잖아. 대부분의 여자들 그러진 않아. 걸리잖아.
네.
잘못했다, 미안했다. 이거부터 나가야 되잖아.
네.
그치? 근데 그렇게 얘기한다는 건 내가 아까 뭐라 했어? 이제 와서 지금 안 그래도 열받아 있는 대주호 보고 내가 이 와이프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면 본인 마음이 풀릴 것 같아? 화가 더 나. 근데 복수를 이 사람한테 본인 한다고 하지만 본인이 이 사람한테 와이프한테 복수하면 복수할수록 당신은 당신한테 복수를 하고 있는 거야. 당신도 같이 무너져. 어떻게든 처절하게 저걸 응징하고 싶어.
네.
근데 그런 어떠한 행동을 할 수 있는 게 내가 볼 때는 없어.
맞아요.
어, 갈라서는 것 말고는 없어. 근데 무언가를 얘를 힘들게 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제처를 취할 때 본인이 같이 무너진다는 걸 왜 생각을 못 하냐는 거지.
네.
차라리 이럴 때는 깔끔하게 돌아서고 끝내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어차피 만났잖아.
네.
절대 같이 못 살아. 행복하게 못 살아요. 왜? 사람은 인과응보가 있어. 일방적이지 않아.
네.
지금 이 와이프가 본인한테 상처 준 만큼 본인 절대 지금 여기서 본인이 굳이 복수를 안 해도 이 와이프가 결과적으로는 받게 돼 있다는 소리예요. 어떤 식으로든. 그러니 그 벌을 본인 스스로 주려고 하지 말라고.
혼자 남은 아들이 불쌍하지. 엄마도 없이 어떡해.
그러니까 정확하게 끝내라고. 그럼 그 아들을 이 정신 나간 년한테 맡기고 살으라 그럴 거야?
아이고,
아니면은 아들 불쌍해서 이거를 다 묵고하고 넘어가. 살 수 있어 본인이? 못 살잖아.
못 살겠어요.
그러니까 꼭 죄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 듣고 지금 원래 어쩔 수 없어. 인간 때문에 다쳐라. 인간 때문에 끝내라. 파 계속 깨지는 수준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래는 본인이 절대 함부로 행동하시면 안 돼.
알겠습니다.
내가 잘못을 안 했는데도 잘못한 것처럼 뒤집어 쓸 수가 있어요.
네.
손 올리지 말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하세요.
갈라서야겠네요.
음, 찬바람 불 때 다 정리된다고 하니까 자꾸 복수 타령하지 말고 최고의 복수는 본인 잘 살면 최고의 복수라 했어.
네.
잘 살 거예요. 원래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말도 있고 이런 시간들 지나고 나면 또 호사다마라고 너무 좋은 일이 생기려고 안 좋은 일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 벌어진 일이잖아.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내가 뭐 더 이상 도움 드릴 게 없네. 일단 이거는 지금 일단은 그렇게밖에 안 나오니까 이거는 정리하라는 얘기밖에 안 나와. 대주님. 그렇게 하세요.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요.